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걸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칭송을 받으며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자마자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그 유명한 성전 청결 사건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날 그 사건으로 예수님께서는 당시 권력가들로부터 많은 분노를 샀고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헤롯당과 사두개파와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대표하는 세 분파가 앞다투어 예수님과의 지혜 대결에서 승리하여 자신들의 우월감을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는 예수님의 명대답 앞에 완패한 헤롯당의 뒤를 이어 등장한 자들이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그들의 우월감을 드러내고자 예수님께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비록 숫자는 많지 않았지만 당시 이스라엘의 지배 계급에 속하는 부유한 귀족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대부분 사두개인 출신이었다라는 것이 그들의 당시 위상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그들의 특징은 헬라 사상에 젖어들어 오직 물질만이 진리라 여겼고 그러한 관점에서 부활도 천사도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사두개인들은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의 말씀에 빗대어 수혼제도 혹은 계대혼인법과 부활을 연결하여 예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수혼제도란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의 다른 형제가 과부가 된 그 여인을 취하여 아내 삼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질문은 칠형제가 한 여인과 결혼 후 다 죽었을 때 그렇다면 부활의 때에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입니다. 이 질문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여기는 사두개인 입장에서는 만약 부활이 있어 지금의 세상과 부활의 세상이 동일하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 여인은 근친상간의 죄를 범하는 것이 되고 또한 형제 중 누군가는 이 여인을 아내로 책임져야 하고 나머지는 무책임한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만약에 그 누구의 아내도 되지 않는다면 이 세상과 부활의 세상이 다르다는 말이 되니 부활의 개념은 얼토당토 않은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명쾌한 대답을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였습니다. 너희가 모세오경 외에 다른 성경인 욥기나 이사야나 다니엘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 그것을 읽고 이해했다면 구약의 모든 성경이 이 부활의 교리를 지지하고 있음을 믿었을 터인데, 너희가 무에서 이 모든 창조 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다면, 그 능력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이와 같은 질문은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두개인들의 교만과 완악함을 꼬집으시며 그들의 제한된 지혜를 탓하시는 것입니다. 결혼을 통한 생육번성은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었고, 부활의 때는 창조의 목적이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결혼 개념이 무의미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 때에는 시집도 장가도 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스스로 계시하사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셨습니다. 이 말이 가리키는 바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지금 영생을 누리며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죽음 이후 멸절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음을 말하며 그들로 더 이상의 질문이 나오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잘남과 자신들의 권력과 자신들의 지혜로 예수님을 무너뜨리고 그의 가르침을 훼손하고 그를 따르는 자들을 흩어버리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성경도 잘 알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심이 없는 자들입니다. 진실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능력의 무한함을 온전히 믿길 바랍니다. 그러고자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무지한 교만을 벗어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깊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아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